어, 현재 열 명 중에 일곱 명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하고 있는데 이걸 한 두세 명 정도만 주고 나머지 네다섯 명을 탈락시키려고 하고 있어요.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러면 그게 기초연금을 줄인다면은 그게 안 받, 못 받는 사람은 어, 그러면 굶어 죽어도 좋다는 얘기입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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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도저히 그건 안 될 말이고, 기초연금 줄여준다는 사람은 그전부터 국민연금 조금 들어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은데, 그때 그때 그 고생 말할 수도 없어요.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진짜로 너무너무 젊어서 고생 많이 해서 기초, 국민연금 조금 많이 받는다고 해서 그것을 탈락시키고 그렇게 하면은 우리는 그냥 젊어서 고생한 사람은 굶어 죽고, 어? 놀는, 사- 놀던 사람들은 기초연금, 저기 국민연금 없다고, 어? 저기 대우를 해주고, 그 무슨 경우입니까? 그거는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.
네. 고맙습니다.